어, 됐을 것 같은데. 도, 돌아가니? 살아났니? 제발. 많이 봤다고. 그러면은 어 목소리 노래를 너무 잘해서 방송을 많이 터뜨려 봤다 약간 그런. <laughs>
아, 아닙니다. 아, 그거는 아니고. 예.
오비에스가 오비에스 어 도서관 오픈 됐나? 됐다.
네. 방송 켜졌습니다.
됐다. 어! <laughs>
<laughs>
됐다. 아이, 와, 가, 죄, 죄송합니다.
와.
<laughs> 아, 이게 이게 제가 제가 또 뜻, 뜻하지 않은 이 해프닝이 막 또 생기고 막 그래가지고 아, 뭐 이것저것 많이 여쭤보고 막 물어보고 싶은 것도 많은데 요거를 그냥 시간 때문에 넘겨버려야 돼가지고.
아이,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아이, 괜찮습니다. <laughs>
아이, 여기 또 이 트노자 사천왕 한 분 또 모셨는데 이것저것 이 말을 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 사천왕은 아닙니다.
어.
예.
아, 사천왕은 아닌가요? 근데 아까 다른 분들 말씀으로는 맞다, 맞는 것 같은. <laughs>
아, 아닙니다. 저는 졸개입니다. 예.
저의 졸, 졸개 음 요거는 다른 분들 얘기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하지만 <laughs> 인터뷰는 여기까지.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즐겼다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아니, 이게, 이게 이렇게 되나? <laughs> 아니, 아까부터 조금 뭔가 어 요거 아까 제가 시작할 때 잠깐 어 이거 오비에스가 끊겼다 됐다 끊겼다 됐다 그러는데 괜찮나? 그러기는 했거든요. 근, 근데 이렇게 터져버리네. 음허. 잠깐만요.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십삼 번까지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터진 김에 일단 오늘 트노자는 저희 십삼 번 박효소님까지만 딱 받고 오늘 트노자는 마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다 들어도 한 열한 시 가까이 될 것 같아서. 음, 콘잘못도 아니, 아니겠죠. 그 잠깐, 어, 트노, 어, 아, 어? 아니요, 뭐 전대여도 됩니다. 전대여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사실 이게 지금까지 저거 뭐야 계속 저거 뭐야 다른 분들이 노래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잠깐 깜빡했는데 요거 전대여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사실 원래 저도 전대로 시작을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는 이게 저기 트노자 사천왕 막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막 음, 뽐내고 그러고 계셔가지고 저도, 저도 착각을 했네요. 트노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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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습니다. 모바일이라서. 아하, 알겠습니다.
자, 어 그러면은 저기 현희래 님이 지금 "잠시만요." 하고 수정을 해 주셨는데 순서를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아 알겠습니다. 제가 어 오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게 또 트노자를 처음 연 거여 가지고 이게 이게 진짜 저도 사실 제가 워낙에 좀 그 학고다 보니까 사람 '사람들이 잘 오실까?' 그렇게 생각을 해 가지고 살짝 맛보기 스 스럽게 열어본 건데 어이 사람들 많이 와 주셔 가지고 노래 잘 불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현희래 님 자리에 안 계실까요? 아까 저기 "잠시만요." 하면서 지금 잠깐 대기를 걸어 두셨는데 그러면은 그다음 차례가 비룡 님이시거든요. 근데 비룡 님도 지금 안 계신 것 같아 가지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용사 님 차례로 일단은 자 대기 순서로 인해서 넘어가게 되는데 용사님 계신가요? 아까 계셨는데. <laughs> 아까 저기 "도서관 터졌다." 그랬을 때는 막 저기 막 이모티콘 하고서 신나게 놀다가 지금 조용해지셨는데 어 계시네요. 어 용사님, 저기 현희래 님이랑 비룡 님 앞에 두 분이 대기셔 가지고 <laughs> 대기셔 가지고 그냥 넘어 넘겨, 넘겨 용사님 차례가 됐거든요. 용사님 준비되셨나요? 아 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초대해 드릴게요. 마이크 음소거 돼 있으세요. 마이크 아 오셨다.
제가 컴퓨터로 돌아왔습니다. 와.
우와 컴퓨터로 돌아왔다. 내가 내가 여기 사천왕의 마지막이다 하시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저, 저 사천왕 이름 압니다. 사천왕 이름 불러드릴까요?
어 어 어 사천왕의 이름 이 사천왕의 이름만 다 알고 계신가요? 아 비룡 님 오셨구나.
닉네임 불러드리도록 하죠.
예? 닉네임 많이 보셨던 분들이?
아우, 저 되게 많이 봤거든요.
어. 어 그러면은 사천왕 알려주세요. 자.
첫 번째로 비룡, 비룡님 계시고요.
비룡 님.
아, 첫 번째로 비룡님 계시고, 아, 두 번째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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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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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몽이님, 한몽이님.
아 비룡 님하고 저기 몽이 님.
네, 그리고, 그리고 두 분이 안 오셨거든요.
아 두 분이 안 오셨다. 어.
네. 아, 이거 말해도 되는 건가? 이거 말해도 되는 건가?
아니 말해도 되죠 뭐.
저기, 저기, 아르펠님이라고,
아레펠.
아, 저기 아르펠님이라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리고 그 다음이, 음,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이거?
아이, 괜찮아요, 여기.
알아보실 것 같은데.
예?
내가 혼자일 것 같은데.
아이, 괜찮아요. 묻히는 거는 내가 아니에요.
네?
<laughs>
아, 그리고 저기 빈샤님이라고.
빙샤님.
네, 빈샤님.
음, 그럼 지금 사천왕 중에서 두 분이 안 계신 거네요.
두 분이 안 계신 겁니다.
음.
조용, 조용, 조용. <laughs> 그래서 내가 말했
음. 아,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저는, 저는 아무것도 못 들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 이 방송은 비록 아카이브가 남기는 하지만 뭐 묻, 묻는 거는 용사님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말했다고 하지 마요. 네?
네?
남는구나. 디즈니라면 안 되겠다.
아, 그치만 제가 묻히면은 여기 또 트노자 하는 스트리머가 한 명 사라지는 거잖아요.
저 디즈니 준비했는데. <clears throat>
네? 디지몬이요?
디지, 디즈니요.
디짐? 뭐예요?
디즈니요, 디즈니.
디짐?
디즈니.
디지밍?
그 디즈니.
예, 저 죄송한데 그 텍스트로 쳐주시겠나요? 이거 왜지?
네?
이거 마이크 음질이 조금 별로인 건가? 왜 내, 왜 나 안 들리지 막?
내 발음이 이상한 거야? 아니, 근데 나 발음 좋은데.
저거 저작권, 아, 저작권 문제?
그런 사람 저기 저작권. <clears throat>
아, 디즈니? 저,
저 겨울 준비했는데. <clears throat>
어, 아, 제 방송을 터뜨리시겠다.
네네네.
아, 아, 자, 용사님, 자, 즐거운 시간 감사하고요. <laughs>
딴 걸 하려고 준비해왔죠, 제가.
네, 어, 어떤 노래 또 준비해 오셨을까요?
솔직히 아이엠을 고음하고 싶었거든요.
I am?
포기했습니다.
네? 네.
포기하고 저기 꼭, 아, 에, 어. 아, 이거 좀 고민되네.
자, 고, 고민하시다가는 저기 뭐야, 저기 저 사천왕이 뒤에서 칼을 들고 쫓아오고 계시거든요.
오, 오, 제 뒤에
저기, 저기 요리왕 사천왕께서 명, 용사님을 요리해 버릴지도 몰라요.
저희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
<laughs>
아, 팬 서비스 짧게.
팬 서비스 짧게?
응. 요아소비 아이돌이 제일 낫겠죠?
아, 아이돌. 그럼 저 먼저 봐봐요. 저기 지금 어, 칼 들고 지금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계시다니까요. 저기 사천왕 중 한 분이.
그래서 너무
저기 용사님 빨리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칼찌 당해요. 어, 아, 잠깐만요. 바로, 바로 잠, 잠깐만요. 오케이, 그럼 디코 키고, 자, 저 그러면은 이제 마이크 음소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笑顔でメディア。知りたいその秘密見せたれよ。抜けたる高さえ彼女のエリア。完璧で嘘つきな君は天才的なアイドル様。今日何食べた？好きな方な。遊びに行くならどこに行くの？何も食べてない、それは内緒。何の聞かれてものらりくらり。そうだんだんとだけどさんさんと味噌で見えない。秘密は蜜の味。あれもないないない。これもないないない。好きなタイプは相手はさ、答えて誰かを好きになることなんて私わからなくてさ。嘘が本当か知り得ない。そんな言葉にまた一人落ちる。また好きにさせる。誰もが目奪われてく。君は完璧で究極のアイドル。これにじゃ現れない一番星の生まれ変わり。ああ、その笑顔で愛してるで。誰も誰も虜にしていく。その瞳がその言葉が嘘でもそれは完全な愛。 <clears throat> はいはい、あの子は特別です。我々花からお任せです。バカをしないないって約 B です。すべてがあの子のおかげなわけない。シャリクさえ認めなきゃわけない。これがない。これは盗ない。彼こそ許せない。完璧じゃない。ない。許せない。自分許せない。誰を注意認めない。誰もが信じあがめてる。まさに最強で無敵のアイドル。弱点なんて見渡れない。一番星のやっと知っている。弱いとこなんて見せちゃダメダメ。知りたくないとこは見せずに唯一無二じゃなきゃいやいやくれとそののの愛。得意な笑顔で明かすメディア。隠しきるこそ秘密だけは愛してるって嘘で積むキャリア。これこそ私のりの間。流れる汗も綺麗なアクア。ルビーを隠したこのまぶた。二人踊り舞う私はマリア。そう、嘘はとびきりの間。誰かに愛されたことも、誰かのこと愛したこともない。そんな私の嘘がいつか本当になること信じてる。いつかきっと全部手に入れる。私はそう欲張りなアイドル。等身大とみんなのことをちゃんと愛したいから。今日も嘘をつくの。この言葉がいつか本当になる日を願って。それでもまだ君と君にだけは言えずにいたけど、あ、やっと言えた。これは絶対嘘じゃない。サランヘ。
와. 와.
아, 근데 용사님 그거 아세요? 여기 이제 와서 말하는 거지만
혹시 <unintelligible> 죽어버렸.
저거 아이 네?